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설득시킬 수 있는 것, 그게 이제 더 창의적이지 않나. 저는 기초교육원의 김재호라고 합니다. 음, 지금 창의적 사고와 표현 하고 있습니다. 학교 강의평은 읽어보고요. 예, 다른 외부 강의평은 가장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가장 창의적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예, 가능하면 학생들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수업, 어, 그리고 정말 해보고 싶은 작업을 할 수 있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제 그런 가운데서 즐거움을 느낀 학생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수업에서 많은 경우 학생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또 어, 무엇을 해야 될지 또 조정하고 이런 것을 지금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독단적으로 이끌어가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고, 아무래도 저희 수업이 주로 이제 그 발표 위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내가 스스로 이런 것을 훈련의 기회로 삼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 내가 그런 부분에서 좀 약하다 생각하시는 분이 좀 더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팀플은 장단점이 다 있는데, 장점은 그 같이 뭔가 의견을 나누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서로 좀 배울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제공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앞으로 뭔가 해야 될 일들을 혼자서 진행하는 것보다는 같이 해야 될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거기서 생기는 어떤 갈등이나 이런 것들을 조정하는 경험도 좀 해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다만 팀플이 갖는 또 부정적인 측면도 있기 때문에 그게 저희 수업의 모든 것을 결정하지 않도록 성적 같은 경우는 개인 과제와 팀플 과제를 좀 잘 밸런스 있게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하려고 저는 나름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창의적이라고 평가한다고 해서 그게 꼭 창의적인 것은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합의할 수 있는 것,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설득시킬 수 있는 것, 그게 이제 더 창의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같이 학생들의 평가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계속 학교 측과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절대평가가 가장 좀 합리적인 해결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절대평가만 되면 조금 더 학생들이 그 부담 없이 그렇게 좀 수업을 듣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희 수업에서는 어떤 지식적인 것을 배우거나 혹은 또 그걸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수업이 아니고, 그리고 어, 창의성이라는 게 어떤 이론적인 어, 습득을 통해서 어, 획득될 수 있는 부분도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창의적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것에 사실 성격을 들여다보면 상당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굉장히 웃기는 것도 창의적이라고 하고, 또 굉장히 감동적인 것도 창의적이라고, 또 어떤 것도 굉장히 논리적인 것에 대해서도 창의적이라고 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이든 다른 사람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내가 훔칠 수 있다면, 그러면 충분히 창의적인 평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조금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합니다.
어쩌면 이 수업에서 어, 차라리 성적에 대한 어떤 그런 부담감을 잠시 내려놓고 저 사람의 마음속에 내가 전달하고 싶은 것, 그런 어떤 시도를 하는 것이 오히려 역으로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죠. 오히려 너무 점수에 연연해서 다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이게 아닐까 저게 아닐까 이렇게 고민하는 것이 불이익이 될 수 있습니다. 농담처럼 하는 이야기인데, 아, 이 수업은 망했다 라는 마음으로 차라리 시작을 하면 어, 거기에서 더 뭔가를 건질 수 있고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드립니다.